네, 안녕하세요. 귀촌고수 대적불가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켜고 어, 말씀드리는 오늘 주제는 어, 제가 어, 썸네일에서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네, 어, 대장내시경을 오 년, 아니 오십 년 만에 처음 해봤습니다. 네, 그 얘기는 결론은 뭐 저번 지금 한 달 지금 안 돼 가고 있으니까 네, 지금 대장내시경을 오십 년 만에 지금 살아오면서 네, 처음 해봤는데 네, 그전에는 뭐 그렇게 크게 대장내시경에 대한 뭐 신경을 안 쓰고 있었어요. 뭐 별다른 증상도 없고, 어, 그리고 뭐 나름 관리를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으니까요. 네, 그래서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, 네, 대장이 아주 깨끗합니다. 네, 네, 뭐 제 대장에 대해서 뭐 자랑 드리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, 네, 대장에 뭐 용종 하나 없이 깨끗해요. 그래서 저도 뭐 살짝 기대는 했었는데 또 의외입니다. 그래, 아, 의외라는 표현보다, 네, 결과가 아주 좋아서 뭐 기분이 괜찮아요. 그죠? 네, 그래서 뭐 대장이 어떻게 보면 오십 년 남자들 같은 경우는 저도 뭐 이제 술을 한 삼십오 년, 삼십오 년 정도 먹었죠. 네, 그리고 어, 담배는 한 십오 년 정도 폈어요. 그죠? 그래서 뭐 담배는 끊은 지가 한 십오 년이 지금 넘어가고 있고, 네네. 계산적으로 맞나요? 네, 하여튼 뭐, 그리고 술도, 어, 지금 끊은 지가 거의 만 사 년이 돼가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관리는 뭐 이제 음식 특별히 뭐 기름진 거 뭐, 뭐 고기 막 이렇게 막 먹고 그렇다 안 그렇다를 떠나가지고 개인적으로는 뭐 그냥 골고루 먹는 편이고요. 네. 근데 제일 중요한 건, 네, 제가 대장을 깨끗하게 관리할 수, 관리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, 네, 제 스스로 생각해 봤을 때, 어, 화장실 규칙적으로 아침에 하루에 한 번 꼭 가는 습관. 네, 이게 지금 제 기억으로는 거의 뭐 평생을 그렇게 살아온 것 같습니다. 네, 어떤 일이 있어도 저는 뭐 밖에서 거의 화장실 큰 볼일을 보지 않아요. 네. 그리고 집에서 음, 그 다음에 근무지나 뭐 이렇게 아침에, 네, 편할 때 출퇴근 그 아침 시간 퇴근이나 출근하기 전에, 네, 항상 뭐 화장실 가는 습관이 지금 뭐 거의 뭐 제가 평생을 살아오면서 어릴 때 기억은 뭐 잘 안 나는데 아마 어릴 때도 뭐 그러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돼요. 그죠? 그래서 뭐 저는 학교 다닐 때부터도 하루 이상을 걸른 적이 거의 없어요. 뭐 군대 있을 때 이제 잠깐 뭐 동계훈련 나가고 뭐 상황이 여의치 않고 이럴 때 이제 뭐 하루 정도 참았다는 표현보다 이제 화장실 안 간 기억이 가물가물한데, 어쨌든 전 살면서 하루에 한 번, 그것도 아침에 술을 먹든 밥을 먹든 빈속이든 뭐 이렇게 뭐 피곤해서 누워있든 간에 하루에 한 번 화장실을 꼭 가는 습관이 제 대장을 깨끗하게 지켜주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, 어, 여러분이라는 표현보다, 어, 시청하시는, 어, 그 많은, 어, 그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도, 어, 대장에 관해서는 일단은 뭐 음식 이런 것도 좋지만, 어, 술, 담배 자제하시고, 예, 웬만하면 끊으면 좋고요. 그죠? 네네, 어느 정도 시간이 되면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습관, 음, 하루에 한 번 화장실 가는 거, 네, 잊지 마십시오. 근데 뭐 화장실 가는 게 내 마음대로 되냐, 뭐 변비 있으신 분들 아니면 뭐 잦은 그 설사하시는 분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, 음, 어쨌든 습관이에요. 그죠? 내가 아침 일곱 시에 항상 화장실 가서 앉는 습관, 그러면 몸도, 예, 대장도 기억을 합니다. 네, 그래서 항상 그 묵은 변 이렇게 가스나 이런 거, 네, 저장해 두지 마시고 하루에 한 번씩 꼭 이렇게 밖으로, 네, 소풍을 내보내는 그런 습관을 가지시면 대장이 아주 깨끗하고, 네, 앞으로도 아주 뭐 별탈 없을 겁니다. 네, 그래서 오늘도 영상까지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래서 함께 뭐 생활하면서 시골에 좋은 공기 마시면서 뭐 좋은 음식 먹고 뭐 이런 거 다 좋은데 운동 다 좋아요. 근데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거 제가 봤을 때 오늘, 어, 대장을 건강하게 관리하는 방법은 일단 하루에 한 번, 네, 그것도 뭐 저녁보다는 자고 일어나면 아침에, 그죠? 전날 먹은 거, 네, 아침에 싹 비우고 새로 그날 또 이렇게 먹고, 네, 신선한 음식 받아들이고 다시 자고 일어나면 또 싹 속을 비우고, 네, 이렇게 하시면 대장이 아주 편안하고 깨끗할 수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귀촌고수 대적불가였습니다.